네, 강프로입니다. 자, 현대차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보합권인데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의 분위기가 약간 좀 싸한 좀 그런 분위기예요. 그런 과정에서도 현대차는 보합권입니다. 자, 제가 왜 다른 시장의 분위기를 이야기를 하면서 현대차를 이야기를 드리냐면 지금 시장의 강세 종목을 보면 일단 바이오 강했고요. 그리고 반도체 강했죠. 뭐 상대 종목별로 보면 바이오 중에서 알테오젠은 반도체에서 강했었던 뭐 한미반도체만큼은 아니지만 전체적인 상승폭을 보면 강도를 보면 알테오젠도 못지 않습니다. 근데 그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HBM을 통해서 뭐 AI 반도체 쪽으로 계속해서 연결짓는 그런 모멘텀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강세를 보이는 게 근거가 있습니다. 아예 없는 일 가지고 지금 시장을 형성해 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주식시장을 볼 때 코스피를 빼놓고 볼 수 없잖아요. 그 지수, 그쵸? 지수 수치는 그대로 보합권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과정에서 현대차가 미치는 영향도 상당히 큽니다. 자, 그렇다는 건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이 반도체에서 강했었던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나 뭐 그런 부분들이 하락을 조금 하고 있고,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강세를 보였었던 바이오 종목들도 뭐 레고캠바이오, 알테오젠 이런 쪽도 하락을 조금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시장의 분위기가 약간 조금 안 좋은 과정에서도 현대차는 가격대를 버티고 있다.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 현대차보다 더 강한 종목이 있죠. 그게 기아예요. 대형주 기준입니다. 이 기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거의 뭐 보합권에서 놀고 있죠. 그렇다는 건 지금 시장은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 과정에서 우리가 현대차, 기아차를 가지고 어떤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거고, 무엇보다 가격 위주로 설명을 드려야 그게 진짜 돈이 됩니다. 야, 여기서 뭐 나온다던데 이게 돈이 되는 게 아니라 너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된다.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요즘에 하도 입으로만 떠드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갈게요. 자, 이 화면은요, 제가 계속해서 조회를 누르고 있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지금 내용 보시면 내 계좌 수익률이 뭐 117%, 뭐 116% 이렇게 바뀌고 있죠. 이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화면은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이고요. 1월 2일부터 3월 7일까지입니다. 약 두 달 정도 진행된 내용이고, 그때 구간에 내 계좌 수익률은 116%, 100% 딱 두 배가 넘었습니다. 계좌 수익률을 깐다는 건 손실을 보고 있는 부분까지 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이 정도로 인증을 했다 그럼 끝난 겁니다. 그쵸? 사실상 시장 대비해서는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보이고 있는 거죠. 두 달 동안 100%를 냈어요. 그쵸? 그리고 이런 내용을 토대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가 중요하겠죠. 그 내용부터 이야기를 드리고, 그쵸? 계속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드리려고 했었던 내용이 코리아 FT예요. 우선 제가 매매한 내용을 보면 2월 달에 2월 초부터 제가 공략을 시작했죠. 4번을 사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거래일 동안 28% 수익, 그리고 또 삽니다.
그쵸? 아직까지 보유 중이에요. 어저께 시가에 또 샀고 오늘 빠지는데도 아직 보유 중입니다. 오늘 종가에 매도를 할지 말지에 대한 결정은 아직 못했는데 일단은 보유하고 있다. 왜? 신고가 종목이니까. 그리고 지금 2월 달에 제가 매매를 했을 때도 신고가 구간에 있었죠. 이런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런 수익이 나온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여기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코리아에프티 어저께 진행된 부분이 있고요. 2월 초에 올려보더라도 다 내용이 나옵니다. 쭉 가서 보면 여기 보면 에브리봇도 있죠. 에브리봇도 보여드릴게요. 코리아에프티 2월 2일 시장가 매수, 그냥 시가에 그냥 넣습니다. 2월 5일 시장가 매수 모두 다 동일하게 진행되죠. 다 이 구간에서 진행된 거고 그 다음에 급등, 하락 확인하고 매도, 이렇게 매매를 해야 돼요. 신고가 구간에서. 오늘 같은 경우에 매매한 걸 보더라도 엑시콘, 사피엔 반도체, 금양 이런 식으로 내용 진행이 된 거고요. 종목 그냥 그대로 볼게요. 엑시콘 보더라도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제가 매도하고 빠졌죠. 근데 몇 프로 수익? 14% 수익. 그쵸? 시가 공략. 그 이전에도 공략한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합쳐져서 합산된 수익률이 14%다. 그쵸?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피엔 반도체. 오늘 상한가 부근에 있는데 전 매도를 했어요. 자, 타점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5분봉으로 보면 정확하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제가 팔았고요. 시가 공략을 했습니다. 이 구간에는 보유해도 상관이 없어요. 왜? 애초에 제가 정확하게 이틀 전 시가의 공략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매하는 건 너무 당연하다. 그쵸? 그리고 상장 첫날, 그쵸? 매수해서 그 다음날 매도해서 27%, 그리고 오늘 17% 수익. 그쵸? 어떤 종목인지 아시죠? 신규 상장주지만 신규 상장주를 하는 이유는 매물대가 없어서입니다. 그럼 신고가를 하는 종목은 왜 그래요? 매물 소화가 됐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 밑에 금양 같은 걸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어때요? 그쵸? 이 구간에서 15% 수익. 자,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정말 가격대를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요, 한 가지 내용밖에 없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 이런 매매 할 수 있습니다. 15%, 30%, 40%. 아까 전에 제가 에브리봇에 대해서 보여드린다 그랬죠? 에브리봇 보세요. 매수, 매도 47%. 그쵸? 신고가 구간입니다. 자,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제 계좌 수익률을 1000%로 만들 겁니다. 매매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고 다 무료로 진행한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인증은 요 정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현대차 기아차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현대차 기아. 그쵸? 기아와 현대차. 왜 지금 상승을 할까요? value 프로그램? 그것 때문일까요? 아니요. 체질이 바뀌고 있어요. 그쵸? 성장 모멘텀을 잡은 겁니다. 그게 뭐예요? 전기차. 실제로 북미 쪽에서의 판매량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뭐 전기차 수요가 조금 그래요 뭐 하는 얘기들이 조금 있는 거 저도 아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모멘텀이 바뀌고 있고 앞으로 전기차로 인해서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을 주가가 먼저 반영하는 겁니다. 그쵸? 자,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주가가 선반영한다는 걸 이해시켜 드릴게요. 삼성전자 한번 봅니다. 주봉으로 돌려서 보면요. 삼성전자의 고가가 10만 원, 그쵸? 96,800원이 언제 나왔죠? 21년도예요. 그 다음에 쭉 빠져요. 1년 반 동안. 그래서 반토막 납니다. 5만 원까지. 근데 이 구간의 실적, 21년과 22년도의 실적은 어떻게 됐느냐? 21년 실적 51조예요. 22년 실적 43조예요. 역성장한 것 같죠? 그 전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51조 전 35조에서 51조로 떴어요. 근데 21년 초에 고가가 나왔고요. 22년 초에 51조의 실적, 결산 실적이 나옵니다. 근데 주가 어떻게 돼요? 반토막 나요. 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즉 올라와 있다는 건 앞으로 실적이 좋아진다는 거다. 만약에 그런 부분이 나오지 않으면 폭락을 한다. 그쵸? 기간하고 상관없이 그냥 폭락을 합니다. 그것에 대한 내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런 과정에서 봤을 때 현대차를 지금 보면 어떻습니까? 내용 간단한 거예요. 보세요. 기아. 올라가고 있다는 건 앞으로 실적이 좋아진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토대로 우리가 관련주, 단순히 관련주라고 얘기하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테마 보듯이 그런 게 아니라, 자, 올라간다는 건 실적이 좋아진다는 거니까 현대차, 기아차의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을 지금 가격이 반영하고 있는 거고, 그런 상황에서 첫 번째 구간이 신고가라면 다른 종목은 어디서 나오겠냐는 거예요. 자, 현대차, 기아차가 실적이 좋아져. 그럼 부품사들의 실적이 좋아지겠죠. 그러면 부품사들은 현대차, 기아차보다 변동성이 크겠죠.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은 당연한 거죠. 그러면 거기 중에서 하나가 뭐예요? 코리아 FT잖아요. 보세요. 현대차 튀기 시작하니까, 기아가 튀기 시작하니까 코리아 FT가 튀죠. 그런 다음에 신고가 만들어요. 매물 소화해요. 급등하죠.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뭘 보여드린 겁니까? 코리아 FT의 상황을 보여드린 거예요. 코리아 FT. 자, 2월 달에 매매한 게 요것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구간에서 타점은 지속적으로 바뀌어요. 바뀌기 때문에 이 타점에 대한 부분은 가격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소통방에서 진행을 계속해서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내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 사람들이 자꾸 뭐 별 시덥잖은 얘기 가지고 뭐 이렇게 간다 저렇게 간다 하는데, 예를 들어서 주가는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그러잖아요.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도 제가 매매를 한 종목이죠. 여기 보면 뭐 수익도 충분히 내고 있는데, 알테오젠 지금 시가총액이 이렇게입니다. 여기 보시면 알테오젠 9조 8천억 10조잖아요. 근데 알테오젠 실적 보잖아요. 적자예요. 그럼 이것만 보더라도 눈치채셔야 돼요. 눈치 빠른 사람들은 눈치채셨을 겁니다. 실적이 좋으면 주가 안 가는구나. 그렇다고 실적 나쁜 것만 찾아다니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적 나쁜 게 주가가 올라가요. 뭐 적자 보고 있으면 올라가요. 그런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주가가 올라가려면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영업적인 부분, 어디 회사랑 계약했다는 부분, 그런 것들도 있겠죠. 근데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그 환경은 넘을 수 있는 벽이 높은지 낮은지예요. 지금 적자면 흑자 전환만 되더라도 뭐가 됩니까? 우와, 오케이. 그쵸? 서프라이즈가 되는 거지. 자, 그러니까 허들이 낮은 종목을 하라는 거고, 그런 과정에서 그 가격이 그 내용을 먼저 반영하고 그리고 나서 재료를 보자. 그럼 재료를 봤더니 알테오젠은 머크하고 뭐가 나와요? 1조 정도의 현금은 매년 꽂힙니다. 그럼 1조에 대한 내용으로 인해서 다른 데 재투자하고 그 프리미엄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든다? 그러면 단순 PER, 그쵸? 성장주의 평균 PER 30배만 적용을 하더라도 시가총액 30조예요. 그럼 시가총액이 지금 9조 8천억인데 얼마까지 간다는 거예요? 60만 원 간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60만 원 그냥 깔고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보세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 지금 저도 알아요. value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뭐 그런 부분이 잘 나와야 이런 부분이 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 알아요. 아는데 장담컨대 얼마까지 갈지 모른다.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얼마까지 갈지 절대 몰라요. 지금 엔비디아 얼마까지 갈지 모릅니다. 절대 몰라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하나예요. 신고가 구간부터 매수하자. 그게 지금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변동성이 크면 돈이 더 많이 들어오죠. 그런 과정에서 현대차, 기아차가 움직이는 상황을 보고 타점을 잡자. 코리아 FT 같은 종목들. 아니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봐요. 네오오토. 보세요. 딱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런 과정에서 타점은 계속 바뀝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타점은 어쩔 수 없이 소통방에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다 공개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원리에 대한 부분은 현대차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습니다. 단기는 아까 전에 제가 매매한 내용을 보여드렸는데 2주입니다. 2주. 2주 안에 다 나와야 돼요. 수익이. 그렇죠? 2주 안에 수익 전환 못 시키잖아요. 그러면 그 투자자는 잘 못하고 있는 거예요. 비자발적인 장기 투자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 그런 걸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공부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그런데 무료 공개할게요. 제가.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요거 정도 눌러줄 수 있죠. 그쵸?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그쵸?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현대차, 자, 현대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코리아에프티 관련해서 또는 현대차, 기아차를 토대로 어떤 종목이 움직일지 그 내용에 대한 원리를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쵸? 돈 안 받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하나예요. 한 가지. 그게 뭐겠습니까? 가격. 그쵸? 자, 올라가는 놈이 더 간다고 하잖아요. 주도주는 많이 올라간 놈입니다. 그럼 우린 많이 올라갈 놈이 적게 올라갔을 때 하는 거죠. 그 시작점이 신고가라는 거고. 그쵸? 그럼 신고가를 거쳐서 주도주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 신고가 종목 중에서 주도주가 나온다는 거잖아요. 3, 4, 5월 달에. 그렇잖아요. 그쵸? 그러면 지금 신고가 구간에서 내가 어떻게 종목을 분류하고 판단을 해야 될지 그 내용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쵸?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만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